이번 시간에는 지표에 내리는 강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알아볼게요. 강수 과정을 모형으로 나타낼 수 있다. 지표에 내리는 강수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서 알아볼 건데요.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에서 내리는 강수, 그리고 저위도 지역에서 내리는 강수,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저위도, 중위도, 고위도가 무엇인지 먼저 살펴볼 텐데요. 네, 이렇게 지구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적도는 가로로 지구를 반으로 쪼갠 선을 바로 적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는 적도고요. 위도가 영 도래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부분은 북극이고요. 위도는 구십 도에 해당이 합니다. 위도라는 것이 뭔지 좀 설명하기 위해서요. 이 적도 부분에 이렇게 각도기를 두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그랬을 때 북극 같은 경우에는 적도와 북극 사이에 이루는 각이 구십 도죠. 그래서 위도가 구십 도예요. 자, 그러면 위도 삼십 도 한번 선을 그어볼게요. 이 부분이 위도 삼십 도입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해서 위도 삼십 도인지 살펴볼게요. 이 지역과 적도 사이의 각이 삼십 도이기 때문에 이 구역은 위도가 삼십 도인 거예요. 자, 그러면 위도 육십 도인 부분은 여긴데요. 어떻게 해서 이 부분이 위도 육십 도인가를 살펴보면 이 부분과 적도 사이의 각이 육십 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위도 육십 도인 부분입니다. 육십 도 지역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위도라는 것은 무엇이냐? 위도가 낮은 지역이 저위도예요. 고위도는 위도가 높은 지역이 고위도, 중위도는 그 중간인 지역이 중위도 지역이에요. 위도가 낮은 지역은 바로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저위도, 위도가 높은 부분은 이 구십 도에 가까운 이 부분이 높은 부분이기 때문에 고위도, 그 중간이 중위도가 되겠습니다. 고위도, 중위도, 저위도 다시 정리해 볼게요. 저위도는 위도 영 도에서 삼십 도, 위도가 낮은 부분, 중위도는 중간 삼십 도에서 육십 도, 고위도는 육십 도에서 구십 도, 위도가 높은 부분을 고위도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 부분은 날씨가 따뜻할까요? 아니면 추울까요? 네, 이 부분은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는 눈이 올까요? 비가 올까요?
네, 그래서 저위도 부분에는 비가 많이 내리게 돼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요 중위도에 속해요. 우리나라는 요 중위도에 속하는데 중위도에서는 눈이 올까요? 비가 올까요? 다 올까요? 네, 비도 내리고 눈도 내리죠. 그다음에 고위도 지역은 날씨가 어때요? 굉장히 추워요. 춥기 때문에 이 부분은 눈이 올 확률이 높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위도, 중위도 부분에서 내리는 강수와 따뜻한 지역, 저위도에서 내리는 강수로 구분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에서 내리는 강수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텐데요. 먼저 구름의 온도부터 좀 살펴볼게요. 구름의 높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지금 기온이 높아지고 있어요? 낮아지고 있어요? 네, 기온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구름의 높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이요. 구름의 높이가 낮은 부분은 영 도인데 구름의 온도가, 아, 구름의 높이가 높은 부분은 마이너스 사십 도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부분은 우리가 언제 배웠냐면 전 시간에 배웠었어요. 자, 바로 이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우리가 살고 있는 대류권, 대류권 부분을 보시면 대류권은 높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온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기온이 이렇게 낮아지죠. 그래서 구름도 마찬가지로 구름의 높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온이 낮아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구름 속에 들어있는 구성물질을 좀 살펴볼게요. 영 도씨보다 아래쪽에 있는 구름이요. 이 부분은 높이가 낮, 낮으니까 이 부분에는 영 도씨보다 온도가 높을까요? 낮을까요? 이 부분은 영 도씨보다 온도가 높겠죠. 왜냐하면 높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이 부분 마이너스 사십 도씨보다 높이가 높은 곳에 있는 구름은 마이너스 사십 도씨보다 온도가 높을까요? 낮을까요? 네, 낮게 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영 도씨보다 기온이 낮은 부분은 물방울로 이루어져 있어요. 구름이요. 그런데 마이너스 사십 도씨보다 기온이 낮은 요 윗부분은 얼음 알갱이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중간 부분을 볼게요. 이 중간 부분은 물방울도 있고 얼음 알갱이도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요. 요 아랫부분은 기온이 높아서 물방울로만 이루어져 있고 윗부분은 기온이 낮아서 얼음 알갱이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은 물방울과 얼음 알갱이 두 개 다 존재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을 살펴볼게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네요. 이 동그라미는 물방울을 뜻하고요. 이 물방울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물방울이 왜 위로 올라갈까요? 중력이 아래로 잡아당기고 있는데 물방울이 왜 위로 올라가는지 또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는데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름이 생성되는 경우에서 첫 번째 조건이 공기가 상승해야 되는 거였어요. 구름은 공기가 상승해야 만들어져요. 그래서 공기의 상승 기류 때문에 물방울들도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전 시간에 아, 여러분들이랑 얼굴 보고 수업을 했을 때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구름은 기체일까요? 액체일까요? 구름은 액체입니다. 왜냐하면 기체는 우리 눈에 안 보이는데요. 구름은 눈에 보이죠. 구름은 액체예요. 작은 물방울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작은 물방울들이 어떻게 떨어지지 않고 하늘 위에 떠 있는가? 왜 떠 있을까요? 네, 구름 아래쪽에서는 공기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기의 상승 기류가 물방울들을 떠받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방울들이 떨어지지 않고 윗부분에 있는데, 그런데 이 물방울들의 크기가 점점 점점 커져서 무게가 무거워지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무거워지면 아래로 내려오게 되겠죠. 그게 바로 비가 되겠습니다. 더 좀 살펴볼게요. 물방울이, 물방울이 공기의 상승 기류에 의해서 올라가요. 어, 올라가서 이 부분에 도달했는데 이 부분에서는 물방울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네모난 얼음 알갱이도 있네요. 그럼 이 물방울이 증발해서 수증기가 되고요. 그 수증기가 이 얼음 알갱이에 달라붙어요. 수증기가 이 얼음 알갱이에 달라붙게 되면 점점 점점 무게가 무거워지겠죠. 무거워져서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요. 떨어지는데 기온이 낮으면 눈이 되고요. 기온이 높으면 비가 되어서 내리는 거예요. 그럼 정리해 볼게요. 물방울과 얼음 알갱이가 섞여져 있는 층이 존재하고요. 물방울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얼음 알갱이에 달라붙어서 무거워지면 떨어지게 되는데 기온이 낮으면 눈, 기온이 높으면 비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저위도 지역에서의 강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저위도 지역은 날씨가 따뜻한 지역이기 때문에 구름의 온도가 영 도씨 이상이에요. 영 도씨가 구름보다 더 높은 곳에 있죠. 그 얘기는 이 구름들은 다 영 도씨보다 기온이 높다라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구름의 온도가 영 도씨 이상이기 때문에 이 구름 속에는 얼음 알갱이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얼음 알갱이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물방울이 상승 기류를 타고 올라가요. 올라가다 보니까 다른 물방울이 존재를 하네요. 다른 물방울과 합쳐져서 크기가 커져요. 크기가 커지고 다시 또 다른 물방울과 합쳐져서 크기가 커지고, 그러면 계속해서 물방울의 크기가 커지다가 무거워지면 떨어져서 비가 되는 겁니다. 네, 구름 속 물방울끼리 충돌하여 큰 물방울로 성장 후 무거워져서 떨어진다. 이게 바로 저위도 지역, 따뜻한 지역에서의 강수 형태입니다. 네, 그러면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풀어볼게요. 칠십오 페이지에 있고요. 일 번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에서 얼음 알갱이와 물방울이 함께 있는 구름 속에서는 이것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이것에 달라붙는다. 물방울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얼음 알갱이에 달라붙는다. 이 번 저위도 지역의 구름은 온도가 주로 영 도씨보다 저위도 지역, 따뜻한 지역이죠. 그러니까 영 도씨보다 높기 때문에 이것으로만 이루어져 있대요. 네, 물방울로만 이루어져 있다. 삼 번 같은 기온에서 상대 습도가 낮은 공기 덩어리보다 상대 습도가 높은 공기 덩어리가 상승했을 때 구름이 더 빨리 만들어진대요. 그 까닭을 설명해보자 라고 했어요. 왜 공기 덩어리가, 아, 상대 습도가 높은 공기 덩어리가 상승했을 때 구름이 더 빨리 만들어질까요? 상대 습도가 높다라는 얘기는 수증기가 많다, 적다. 같은 기온이라고 했으니까 포화 수증기량은 같은 상태고요. 그런데 상대 습도가 높다라고 했으니까 수증기량이 많다. 수증기량이 많으면 포화 상태에 도달하기가 더 빨리 도달하게 되겠죠. 포화 상태에 더 빨리 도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구름이 더 빨리 만들어지게 됩니다. 기온이 같을 때 상대 습도가 높을수록 공기가 포함하고 있는 실제 수증기량이 많아서 포화 상태에 빠르게 도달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수증기가 응결이 되어서 물방울이 더 빨리 만들어지겠죠. 다음에 오른쪽 부분에 조그마한 글씨로 문제가 더 있어요. 이거 풀어볼게요. 구름 입자가 비가 비로 내리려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써보자. 구름 입자가 비로 내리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네, 작은 구름 입자들이 모여서 큰 물방울이 되, 되고 그 물방울들이 무거워지면 비가 되어서 내릴 거예요. 네, 구름 입자가 충, 합쳐져 충분히 커지고 무거워져야 비로 내린다. 선생님 오늘 배운 내용 이렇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네, 그리고요, 우리 뒷부분에 있는 문제 좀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칠십칠 페이지에 스스로 정리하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공기 중의 수증기. 이것은 포화 상태인 공기 일 킬로그램에 들어있는 수증기량을 그램으로 나타낸 것으로 기온이 높아지면 증가한다. 이거 무엇일까요? 포화 상태라고 했네요. 네, 포화 수증기량. 괄호 이 번 공기의 포화 수증기량에 대한 실제 수증기량의 비율로 기온과 수증기량에 따라 달라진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많이 사용하는 습도 얘기하는 거네요. 이것은 상대 습도. 두 번째, 구름의 생성. 괄호 일 번. 공기 덩어리가 주변과 열을 받지 않고 팽창하는 현상으로 이때 공기의 온도는 땡땡진다. 열을 주고받지 않고 팽창한대요. 이거 뭐였는지 기억나요? 이거 단열 팽창이었죠. 이때 공기의 온도, 팽창하게 되면 온도는 낮아지나요? 높아지나요? 네, 낮아진다. 괄호 이 번. 구름이 생성되는 경우 구, 공기가 이것해야 한대요. 네, 상승해야 되죠. 오늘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예를 들면 지표면이 불, 불균등하게 네, 가열될 때, 공기가 산을 타고 오를 때, 따뜻한 공기와 찬 공기가 만날 때. 구름의 생성 과정 굉장히 중요하죠. 공기 덩어리가 상승을 하고요. 공기 덩어리가 상승을 하게 되면 뭐가 일어나요? 네, 단열 팽창이 일어나 공기 덩어리의 온도가 낮아지게 되고, 그래도 공기가 계속 상승하여 포화 상태가 되면 이제 수증기가 응결을 하게 되고요. 그 물방울들이 모여서 하늘 높이 떠 있는 무엇이 된다? 구름이 된다. 단열 팽창, 구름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부분이네요. 강수 과정 살펴볼게요. 구름에서 지표로 떨어지는 비나 눈을 뭐라고 하냐면 강수라고 하고요. 이 번 강수 과정, 중위도나 고위도 지역, 영 도씨 이하 차가운 구름 속에서 이곳에 물방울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달라붙어 무거워지면 지표면으로 눈이나 비가 되어 떨어진다. 물방울에서 증발한 수증기가 어디에 달라붙어요? 네, 얼음 알갱이에 달라붙죠. 저위도 지역, 따뜻한 저위도 지역, 영 도씨보다 온도가 높은 구름 속에서 크고 작은 이것들이 서로 부딪히고 합쳐져 무거워지면 비가 된다. 무엇들이? 네, 물방울들이. 오른쪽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그래프는 하루 동안 기온과 상대습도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괄호 일 번 기역과 니은은 각각 무엇을 나타내는가 그랬습니다. 자, 한번 그래프의 경향을 좀 볼게요. 여섯 시쯤, 새벽 여섯 시쯤부터 니은은 증가하기 시작하네요. 기역은 감소하고요. 그리고 오후 두세 시쯤 다시 니은은 감소해요. 기역은 증가하고요. 자, 기역과 니은 중에서 어느 것이 기온일까요?
네, 해 뜨는 시간인 여섯 시를 기점으로 해서 증가를 하고 오후 두세 시쯤에 피크를 찍고 다시 내려오는 이 니은이 기온이고요. 기역이 상대 습도일 거예요. 우리 수업 시간에 했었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기온이 높아지면 상대 습도는 낮아지고 기온이 낮아지면 상대 습도는 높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기온이 낮아지게 되면 상대 습도는 증가를 하게 되고요. 기온이 높아지는 이 구간은 상대 습도는 낮아지게 되고 기온이 높아지게 되면 상대 습도는 이렇게 낮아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기역은 상대 습도, 니은은 습도가 되겠습니다. 이 번, 기온이 낮아질 때 상대 습도는 어떻게 변할까? 기온이 낮아지면 상대 습도는 네, 높아진다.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지표면 부근에서 상승하는 공기 덩어리의 온도와 상대 습도는 각각 어떻게 변하는지 쓰시오. 네, 공기가 상승한대요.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이 만들어지겠죠? 네, 공기가 상승해요. 그러면 열을 주고받지 않고 팽창을 하게 되는데 단열 팽창이 일어나면 온도 어떻게 될까요? 네, 온도는 감소하게 될 거예요. 온도는 낮아지고요. 그러면 상대 습도, 온도가 낮아지니까 상대 습도는 어떻게 될까요? 네, 높아진다. 우리 마지막 삼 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삼 번 볼게요. 그림은 구름에서 비가 내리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가를 보시면요. 물방울도 있고 얼음알갱이도 있네요. 나는 물방울만 있어요. 가나 중 우리나라와 같은 중위도 지역의 강수 과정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중위도 지역의 강수 과정에 해당하는 것은 네, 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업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